안녕하세요. 김상순TV입니다. 지난 11월 2일 녹화방송과 3일 생방송을 통해 이미 보도해드렸던 애플의 최대 하청공장 허난성 정저우시 폭스콘 30만 노동자들의 대탈출 사건의 원인은 바로 기숙사 726호실에서 발생한 8명 여공의 집단 의문사입니다. 이 8명의 여공들은 모두 코로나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 집단으로 격리되었다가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는데요. 이들 중에 한 명이 고열로 격리되면서 같은 방을 쓰는 나머지 7명도 함께 집단 격리가 되었고 이들이 모두 사망하긴 했지만 사망자의 지인들은 이들이 모두 코로나 감염으로 사망한 것은 아니라며 또 다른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혹시 폭스콘 공장에서 나누어준 한약과 양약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를 의심하지만 이 의혹을 밝힐 방법이 없다며 하소연합니다. 30만 명이 넘는 애플 아이폰 최대 하청 공장 정저 폭스콘 공장에서 의문사가 계속해서 발생했고 한밤중에 방역당국과 경비들이 시체를 치웁니다. 애플 하청 공장에서 근무하던 노동자들은 장기간 계속되는 봉쇄 조치로 인해 공장과 기숙사만을 오가는 사실상 감금 상태에서 야간 작업까지 노동을 착취당해 왔습니다. 코로나 감염자가 증가하자 공장은 애플 아이폰의 생산량이 떨어져서 오더가 감소할 것이 두려워서 감염 사실을 숨기면서 생산을 독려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노동자들에게 성분을 알 수 없는 한약 한 봉지와 양약 몇 알씩을 강제로 먹도록 지시했고 노동자들은 배급되는 음식물과 함께 약을 복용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사망자들이 발생하고 쉬쉬했던 사망자들을 한밤중에 몰래 처리하는 영상이 돌면서 특히 10월 29일 밤 726호실 여공 8명의 시체가 한꺼번에 발견되면서 패닉 상태에 빠져 봉쇄 격리막을 부수고 집단으로 공장을 탈출했던 것입니다. 오늘 화면에서 보신 726호실 영상이 바로 동시대를 살아가는 중공의 체제 모순과 중국인들의 참혹한 현실입니다. 공산당의 장기 집권을 위해 모든 것을 선전선동에 이용하고 사실과 진실을 은폐하며 인민들을 속이는 행위에 대해 중국 인민들이 조속히 깨어나길 바랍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댓글로 소통하시죠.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